다니엘 이십일 일 기도의 다섯째 날 십이월 삼십일일 오늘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 칠 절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감사하며 마무리합시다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우리말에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시작이 중요함을 강조한 말입니다. 그러나 끝은 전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작심하고 혈서를 쓰고 시작해도 마무리를 잘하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점에 관해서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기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삼 절을 보면 너희가 이와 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여 이제 육체로 마치겠느냐. 처음에는 성령의 인도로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도중에 변했습니다. 하나님의 뜻보다 자기의 뜻을 앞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자기의 욕망을 앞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은 추할 수밖에 없습니다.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가 그랬습니다. 세상을 사랑하여 바울을 떠난 데마가 그랬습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시작했으면 성령으로 끝을 보아야 합니다. 회개가 무엇입니까? 버릴 것은 버리고 비울 것은 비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은 위대한 인물들을 보면 한결같이 버려야 할 것을 과감하게 버렸습니다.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버리고 떠났습니다. 독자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의 번제로 바쳤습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형들에 대한 미움, 보디발 장군의 아내에 대한 불쾌한 기억 다 버렸습니다. 그래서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할 수 있었습니다. 나쁜 감정 버리십시오. 미움 버리십시오. 원망 버리십시오. 버리지 않으면 더 소중한 것들로 채울 수 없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은 염려를 버리라고 말씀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합니다. 염려할 것인가 염려하지 않을 것인가는 누가 결정합니까? 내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염려하면서 한 해를 마무리할 것인가, 감사하면서 한 해를 마무리할 것인가 선택하십시오. 오늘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염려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방법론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염려 대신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고 합니다.
사 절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합니다. 그냥 기뻐하라가 아닙니다. 항상 기뻐하라입니다. 그것도 모자라 바울은 거듭해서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기뻐하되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합니다. 바울은 감옥에서도 기뻐했습니다. 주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환경이 문제가 아닙니다. 시편 삼십칠 편 사 절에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말씀하셨습니다. 기뻐하면 마음의 소원도 이루어집니다. 주 안에서 염려 대신 항상 기뻐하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염려 대신 기도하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은 당면한 문제에 대해서 무관심하라는 뜻이 결코 아닙니다. 염려거리를 기도 제목으로 바꾸라는 것입니다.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질 위기에 처했을 때 염려 대신 기도합니다. 전에 행하던 대로 기도합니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사자굴에 먼저 보내셔서 사자의 입을 봉하셨습니다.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않게 하셨습니다. 모세를 보십시오. 앞에는 홍해, 뒤에는 애굽 군대가 추격해오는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히 두려워하며 원망할 때 모세는 기도합니다. 염려 대신 기도하던 모세에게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염려 대신 기도하던 링컨은 남북전쟁에서 승리합니다. 염려 대신 무릎 꿇고 눈물로 간구하던 한나는 사무엘을 선물로 얻게 됩니다. 이런 은혜와 축복이 염려 대신 기도하는 여러분의 삶에도 풍성히 나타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염려 대신 감사하라고 합니다. 육 절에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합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명령입니다. 문제가 잘 풀리지 않고 자꾸 꼬여도, 사업이 잘 풀리지 않아도, 사고가 생겨도, 몸이 건강하지 않아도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염려에서 벗어날 수 있는 비결이 여기에 있습니다. 감사하는 것입니다. 염려는 하나님께 대한 불신이지만 감사는 하나님께 대한 신뢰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감사가 부족합니까? 세상 염려로 가득 차 있습니까? 한마디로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우리의 질병을 치료해 주십니다. 모든 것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그러므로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감사가 능력입니다. 감사가 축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 해를 염려하면서 마무리하느냐, 감사하면서 마무리하느냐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염려 대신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염려 대신 기도하십시오. 염려 대신 감사하십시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있습니다. 칠 절 말씀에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했습니다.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할 때 우리는 염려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평강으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상황 보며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염려를 감사로 바꾸어 보십시오. 어두운 생각을 밝은 생각으로 바꾸어 보십시오. 에벤에셀의 하나님은 지금까지 우리를 돌보아 주셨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감사하며 한 해를 마무리하는 여러분의 삶에 축복의 대로가 활짝 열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샬롬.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놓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영원토록 거하리로다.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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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